명절에 좀 이렇게 정석으로 좀 시간은 번거롭고 시간은 걸리겠지만 한번 이렇게 끓여보세요. 양진머리 사다가 정말 맛있어요. 네, 소고기 무국 다 끓였습니다. 이번에는 명절에 그 빠질 수 없는 소고기 뭇국을 끓여보려고 합니다. 네, 이건 소고기가 이건 양지예요. 양진머리.
어, 좋다.
네, 양진머리. 국은 양진머리가 제일 맛있습니다. 이게 단점은 좀 질겨서 오래 삶아야 되는 거. 근데 이렇게 얇으면 그렇게 오래 안 삶아도 괜찮아요. 이 핏물을 잘 빼야 되는데 키친타올로 빼는 것보다 물로, 흐르는 물로 이렇게 바락바락 씻으면 핏물이 더 잘 빠져요. 그렇게 해서 핏물을 쏙 빼서 끓이면 누린내도 덜 나고 이게 불순물도 덜, 떠, 덜 떠오르거든요. 그래서 이거 깨끗이 씻어 올게요. 흐르는 물로. 무수는 알맞은 크기로 썰어주는데요. 이게 너무 얇지 않고 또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줘야 돼요. 대파도 한 뿌리 잔잔하게 이렇게 알맞게 썰어줍니다. 네, 이제 고기를 삶아줄 건데요. 이게 물이 일 점 오 리터를 부어줄 거예요. 물은 일 점 오 리터. 또 여기에 생강이 있으면 이 편, 편으로 썬 생강 몇 쪽만 넣으면은 이게, 이게 고기 누린내 잡는 데는 아주 그만이에요. 맛도 있고. 씻어온 양지 이게 삼백 그램입니다. 이제 센 불로 끓을 때까지 센 불로 끓여줍니다. 이게 고기 삶는 시간은 총 사십 분 걸려, 걸릴 거예요. 어이구, 자, 끓는다.
잘 끓는다.
이렇게, 어, 이렇게 끓어오르면 거품은 걷어줘야 돼요. 이 고기를 왜 찬물에 넣고서 삶느냐면은 끓는 물에 고기를 넣으면 고기가 질겨요. 그래서 찬물에 넣고 삶아야 돼요.
지금 고기를 넣으면,
지금 넣으면, 물이 끓을 때 넣으면. 그래서 반드시 고기를 삶을 때는 찬물에 넣고서 삶아야 고기가 질기들 않고 맛있어.
음.
이렇게 한번 싹 걷어주면 돼요. 그래서 일, 이 분 이렇게 좀 끓이다가 이제 불 조절을 해요. 하면 돼. 지금은 센 불로 계속 끓이고 있잖아요. 핏물도 이렇게 깔끔하게 좀 걷어내고.
고기는 어, 삶으면 이게 어쩔 수 없이 떠올라. 이거는 안 떠오를 수가 없어.
음.
그래서 걷어내야 돼. 이제 이때 다 핏물도 걷고 했으니까 불 조절을 중약불로 줄여서 한 사십 분간 삶으면 이 양지가 아주 잘 알맞게 삶아집니다. 이제 사십 분이 지났네요. 중약불로 이렇게 계속 끓였어요. 고기가 다 익어서 건져야 돼. 잘 삶아졌네 아주. 생강이 몇 쪽도 걷고요. 이제 무수를 넣고서 끓여줍니다.
먼저 익혀주는 거지.
그렇지, 무수가 익어야 되니까 센 불로. 근데 고기 식어야 되니까 고기 식, 식은 다음 찢어서 양념하고 그 시간에 이제 무수는 익히면 돼요. 어휴, 원래 이제 불이 너무 세니까 중간 불로 줄이고서 중간 불로 줄여서 계속 삶아줍니다. 끓여줍니다. 이제 고기를 잘 삶아져서 이렇게 손으로 찢어주면 돼요. 엄청 잘 삶아졌네. 이제 양진머리는 이렇게 오래 삶아야 이 양진머리의 그 고소한 맛이 다 우러나요. 그냥 쉽게 그냥 썰어가지고 이게 끓이는 국, 국하고는 삶아서 이게 끓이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. 이게 참 정석으로 끓이는 소고기 뭇국이에요. 이렇게 끓이시는 게 좋아요.
시간은 좀 걸리지.
시간은 좀 걸리지. 근데 뭐 한 사십 분만 삶으면 되니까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좀 덜 번거롭지만 조금만 노력하시면 이게 맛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.
근데 유명한 막 소고기 식당 이런 데 가면은 다 이 오랜 시간 삶은 양지 이런 거
음. 네. 그렇지. 다 이렇게 칼로 쓰는 게 아니잖아. 이렇게 쭉쭉 손으로 찢은 고기가 나오잖아요.
음.
그래야 이 양진머리에 맛이 다 우러나.
썰어서 그냥 후딱 후루룩 끓이면 절대 그 고기의 맛이 다 안 우러나거든. 맛있게 생겼잖아요, 이봐.
음.
잘 삶아져서. 이게 명절에는 이게 정석으로 한번 힘들지만 한번 이렇게 삶아서 끓여보세요. 이제 양념을 다진 마늘 여기다 다 넣어요. 이따 국, 국에다 안 넣고, 왜냐면 고기에, 예, 간, 고기를 간간하게. 이게 국간장이 한 이 점 오, 소금 조금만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싱겁감서. 이렇게 해서 고기를 짭짤하게, 아주 짭짤하게 간을 맞춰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이제 고기를 넣고서 끓이면 내내 이 짠맛은 다 빠지니, 고기로 다 빠지니까 고기가 간간하니 맛있겠지요. 이렇게 양념해서 재놓으면. 양념한 고기를 지금 넣고서 이렇게 같이 끓여주면 돼요. 불은 올리고 세게. 아까 일 점 오 리터 처음에 넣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증발한 만큼 이백을 더 부어요. 이렇게 하면 고기, 고기가 간간하겠지.
음.
국에다 간을 하지 말고 고기에다 다 간을 하면 좋아요. 다시 넣고서 덮고 팔팔 끓이자. 우러나게. 불이 세서 이 가스레인지가. 아유, 맛있게 잘 됐네. 이 가운데에 몰, 몰린 기름은 딱 한 번만 걷어줘요. 소기름이라서 많이 걷지 말고 이 가운데 몰린 기름 딱 한 번. 자, 이제 이렇게 하고서 파 넣고 마무리하면 됩니다. 이렇게 명절 때 소고기 뭇국 끓여서 먹으면은 맛도 있고 좋지. 맛있고 가족들 모였을 때 파만 막 잔뜩 올라, 올라왔네. <laughs> 다 됐어 이제. 마무리 멘트. 네, 이제 다 끓였네요. 명절에 좀 이렇게 정석으로 좀 시간은 번거롭고 시간은 걸리겠지만 한번 이렇게 끓여보세요. 양짓머리 사다가 정말 맛있어요. 네, 소고기 무국 다 끓였습니다.